우와.
아니, 부녀지간에 지금 쌍으로
The power.
제일 큰 피해자 우리네?
여기서 국회의원이 똥 한 번만 싸줬으면 좋겠다.
이 소리 극혐이야.
아, 먹방 소리나.
생긴 거 봐.
어씨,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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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안 돼, 안 돼!
내가 쐈어!
죽어라!
아비게일 만들었네.
I can't believe this.
좀비만 아니었더라면.
Well, get used to it. It's either them or us.
애를 아비게일을 만들었어.
They don't hesitate.
아니, Foreigner.
Why did this have to happen?
왜 하필 쏴도 거기를 쏘죠?
저 친구는 foreigner가 될 겁니다.
나 왜?
I don't think we're alone in here.
왜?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Elena, grab your gun.
아이씨. 야, 야, 내가 격투킹이다!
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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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뛰어, 뛰어, 뛰어. 안 돼, 그러지 마! 건드지 마! 건드지 마, 미친놈아!
<laughs> 달리면 되지.
오,
아, 아. 야, 도망가는 건 내가 선수지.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만 몇 번을 해봤는데.
That's our cue to get the hell out of here.
I couldn't agree more.
통신 에러가 발생하여 네트워크 접속이 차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뭔 개같은 소리야.
이탈했어?
아니야, 나 이탈 안 했는데?
이탈했다 뜨는데?
야, 뭐야? 너 왜 제자리 뛰기 해?
형, 튕겼어.
갓, 갓, 갓. 제발 그러지 마. 헬레나 없어졌어.
나 지금 두 번째 일 왔는데 뭐 하는 거야? 빨리 껐다 켜. 다시 들어와.
잠깐만, 어떻게, 껐다 켜고 게임 참가 누르면 되냐, 나한테? 이거 완전 똥게임이잖아.
갓게임입니다.
게임 중단.
정정해 주시죠.
오늘 인터넷 상태가 좀 메롱이긴 한데.
그리고 형, 이 게임 총알 같은 거 있으면 꼭 먹어야 돼.
총알이요?
무한탄 있는 거 아니면.
뭘 줘야 먹죠?
여기 이쪽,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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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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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권총총알, 권총총알. 먹었지?
어? 권총 탄약 없는데?
있잖아요. 아.
X. 아, 이거구만.
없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하나만 있는 거야?
뭐가?
이거 건천탕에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어.
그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어.
그렇지. 이제 부숴가면서 먹어야지. 나중에.
얘도 칼 같은 거 나눠주니? 칼로 막 휘두니?
좀비를 같은. 아니, 걔는 권총으로 싸우는 애야. 레온은 주무기가 권총이고,
젠장.
나는 이거 히드라, shotgun.
뽀에서는 칼 그렇게 잘만 휘두르, 나나야시키 마냥.
He said it was 5.
서바이벌 나이프 있을걸? 그 무기 교체키 눌러야 돼, 그러면.
If this thing's spreading gas, then anyone who breathed it in got infected.
아니, 난 칼 말한 건데.
칼이 있어, 레온.
That would mean everyone on campus.
Yeah. Then why is it
정이, 어?
형, 그 십자키 있지?
so quiet? I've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어, 있어.
그걸로 바꿔봐.
어, 있다.
있지?
어. 윙슈터, 나이프, 서바이벌 라이프. 오, 이런 거구만.
그리고 형, 조준한 상태에서, 그 뭐냐, 풀스 기준 세모 눌러봐.
아.
쌍권총대.
오미? 오미!
레온의 특수무기다.
후!
대신 총알이 두 배로 든다는 점.
잠깐만, 그럼 Y를 하나 해자. 오, 오케이. 그럼 당분간은 하나로만 들고 다닌다.
근데 걔 그 퀵 액션은 쌍권총이 멋있는데.
지금 액션이 중요해? <laughs>
<laughs> 왜 문 안 열어? 아, 진짜. 형 먼저 가, 빨리 앞으로.
아, 내가 좀 틀딱이라.
지금 전세계 어르신들 비하 발언?
갑시다. 뭔 소리야? 내 이빨이 틀리야.
Didn't mean to interrupt.
오케이. 아, 발로, 그거.
응? 오케이. 아, 발로 때리라고?
응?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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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버튼 액션 하는데 뭐라고 해야지? 키가 헷갈리니? X? 오. Skill point? 뭐야? 아, 너무 어렵다. 뭐야 이거? A? 의미가 없었나? 뭐 하면 돼? 저기로 가는 건데? 아니, 이걸 내려가는데 버튼을 <laughs> 뭐야, 너 왜 그래?
아.
오케이, 갑시다. 이런 거 까면은 항상 원래는 회복 아이템 같은 거 주고 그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허브 잘 봐야 돼, 허브.
허브.
잠깐, 잠깐, 잠깐. 이 뒤에 허브 하나 있을 텐데.
오, 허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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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허브, 허브.
킹브 어디 있어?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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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여기 있다.
This is my queen.
그거 아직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그거 빨간색이랑 조합하면 한 번에 6개 되고.
아니, 걱정 마, 안 먹어. 나도 조합 같은 건 알고 있어.
왜?
난 방송으로 여러 번 봤다고.
오케이.
근데 난 지금 먹을 거야.
뭐라고? <laughs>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여긴가?
정신 차려! 아, 빨리 문 열어.
여기가 아닌가?
아, 무섭게 왜 그래.
아, 여기야? 나 이거 넘어가는 건 줄 알았어. 아이, 야이!
오오오, 깜짝이야.
야!
<laughs>
야, 문 열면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이런 거 없다며! 어, 뭐야, 이거.
웬만하면 없다는 거지.
날 낚은, 허브다. 오, 허브. 허! 허! 허!
빠하! 졸멋.
좀비가 약골이군.
여기도 허브다.
먹었어.
<laughs> 나 합성했어.
먹었다고.
수고.
어? 합성 어떻게 하는 거였지?
세모 누르면 아이템 창이 떠.
어. 아, 조합, 조합. 오케이, 됐어. 세 개가 되었군. 갑시다. 빨리 가라! 아, 씨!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Wonder if there are any survivors.
근데 이거 피통 확인하는 법 있냐?
그거 조준하면 옆에 뜨잖아. 권총 탄약이랑 이런 거 써져 있고.
그렇군. 오, 허브도 주네?
오케이.
권총.
이제 이거 뭐 케이스에다 넣어놔야 쓸 수 있어, 허브는.
케이스요?
Y 누르면 또 떠, 그거.
아, 이런. 야, 여기서 조합을 또 할 수 있니?
3개짜리에다 하나 더 더하면 6개 돼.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 조합하는 사이에 먼저 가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아, 뉴비 배척 너무 심하네.
빠해!
하! 하! 이지메로요.
막타는 제가 먹었습니다.
오, 허브. 갑시다. 어디로 가야 돼? 아이씨, 샷건. 부럽다.
네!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한번 쏘고 가서, 허!
하! 아니, <laughs> 잠깐만!
빠하! 왜?
아니, 좀비를 가격했는데 네가 갑자기 내 앞에 지나가길래 이것도 네가 맞나 싶어가지고.
No, no, no. 형 뒤에.
응?
한번 쏘고, 한번 때리고, 간다! 빡!
Over here.
이거 봤어.
Get to the security gate. It'll lead you off the campus.
저기로 뛰면 되니?
얘도 때리면 돼. 아, 씨! 아!
왜 욕해요?
형이 날 때렸잖아요.
그래도 방송인데 욕은 자제해주게.
내 방송 아님. 아, 씨!
<laughs> 아니야, 이거 진짜 고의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아니야. 믿어줘.
Hunnigan, the gate's locked.
<laughs>
Anything you can do?
형 진짜 나빴다.
Sorry, not from here.
아니야, 진짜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 못한대.
Try the staff building behind the bleachers. I'm guessing you'll find keys for the gate there.
해장 뒤에?
아, 씨!
어디서 처맞는 소리가. 야, 너 갑자기
카운터!
이름이 너 노란색으로 변했어.
여기 카운터도 있어.
카운터요?
어.
오, 허브.
빨간색이다!
빨간색은 뭐야?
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어 한 번에 6개가 돼.
오,
대신 빨간색 따로 복용이 안 돼. 빨간색끼리 섞어도 안 되고.
뭐야. 그냥 진짜 녹색 없으면 쓰레기네 그냥.
어.
Keep that trigger finger ready. You never know what's around the next corner.
이래서 빨갱이가 문제야.
으게!
Got it.
잠깐. 아이, 잠깐만 기다려.
왜?
총알이 있어가지고 먹으려 했는데 니 뭐가 자꾸 발에 걸려. 허브, 허브, 허브.
먹을 수 있어. 허브? 먹을 수 있어, 이거 해도.
가자!
아, 죄송.
아니 미친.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삐끗했네요.
Hunnigan, the door's locked. There's no way out.
I'm on it. Just give me a minute.
<laughs> 나는 한 발씩 쏘는데 어디서 연발로 쏘는 소리가 들려. 아, GTA가 그립다. 뭐야? 아니, 뭐야?
Now we know where all the infected were hiding.
언제 들어왔어? 후!
아, 형, 그 skill point 먹어. 그래야 스킬 찍을 수 있어.
뭐야 이거?
아, 나야, 나.
아니, 게임이 뭐가 이렇게 <laughs> 불친절해?
빠세!
Tight security for a college campus.
게임 겁나 불친절하네.
으아이, 미친.
야, 나 뭐야? 나 왜 이렇게 움직임이 굼떠? 체력이 없는 건가?
그럴 때 허브를 먹어.
허브 어떻게 먹어? 알려줘! 예, 허브! 허브! 허브 먹는 법을 알려달라고! 허브! 허브!
트리거 옆에, 트리거 옆에!
Hang on.
트리거 위에, 트리거 위에, 트리거 위에. 총 쏘는 키 위에.
트리거 위에가 어떤 거 말하는 거야?
격투키 위에, 격투키 위에 트리거.
아!
격투키 위에 트리거!
어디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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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격투키 위에 꺼, 이씨.
아이, 아이, 개 같은 놈들.
It's open! Get out of there! Now!
빨리 더 열어준다, 씨.
근데 나 아직 skill point 덜 먹었는데.
포기해. 그거 쏴야 돼. 그거 대가리 쏴.
어디?
걔네 그냥 쏴.
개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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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쌉.
아우.
After another.
내가 암을 유발하는군. 역시 나야.
으예. 괜찮아. 아직 이 정도는 양호해.
저 열쇠는 뭐지?
어, 총알 있다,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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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어, 아, 이 원반은?
원?
원반은?
뭔데? 오, 피규어 컬렉션이 추가됩니다.
총으로 쏘세요.
하!
각이다!
이거 뭐야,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모임? 나 왜 쓰러짐?
빡!
나 왜 쓰러진 거야?
그거 피 없는 상태에서 걔한테 맞아서 그래.
아하. 트리거. 어우, 허브.
아이, 미친. 아, 잠깐, 날 쏘면 어떡해.
<laughs> 너 안 샀어.
나 맞았거든요.
아, 이 게임 겁나 불친절하네, 진짜. 어, 뭐야.
으악!
와, 머리 부셨다. 아니, 이건 머리를 맞췄는데도 머리가 바로 깨지는 게 아니네.
아. 원래는 바로 깨지긴 하는데. 허!
흐.
허! 이걸 이제 뻘짓할 때가 아니야.
그럼 빨리 가자. 아, 이거 뭐야? 안 돼, 이 미친!
아니, 이 사람아!
나 죽은 거야?
아니, 기다려봐. 내가 일단 갈게. 공격받으면 안 돼, 거기서. 내가 총으로 쏴 죽여. 아, 안 돼. 안 돼!
아니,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아, 먹방 당함.
꿀맛.
양분이 되었다! 레온! <laughs> 진짜.
It's just one surprise after another.
이걸로 내가 개쌉이라는 또 하나의 증명이.
형, 좀, 체력 관리 좀 똑바로 하셔.
이거 난이도 노멀이지?
어.
하드라고 말길.
뭐냐, 아마추어 모드가 있거든.
하드라고 말하라고.
그 바로 밑이야. 바로 위야, 바로 위. 아마추어 모드 바로 위.
어? 잠깐만. 뭔가, 어? 총알이다.
Hurry it up!
기다려봐 좀! 뭔가 있잖아. 오! 메달!
Leon!
마, 아이템 좀 먹자, 임마.
난 이미 먹은 거라.
아이, 뭐야!
아오.
어디서? 뭐임? <laughs>
아씨. 발에 걸렸다.
아래 걸렸다.
하!
하! 머리 마미루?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이, 아니, 미안.
아씨!
미안, 미안.
일부러 그랬지?
아니야, 스킬 포인트 먹기 위해서 그랬어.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안 돼! 아씨! 같이 때리지 말라고. 아!
<laughs>
이 형이 진짜!
아니, 그니까 이거 왜 같이 때리기 모드를 네가 왜 설정한 거야?
근데 이래야 재미가 있어.
아니, 잠깐만. 요시.
빨리 앞으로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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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총알. 오케이.
아.
아니, 키 헷갈려, 씨. 뭐야, 이거.
그거 다 일일이 안 잡아도 되긴 하는데.
아, 머리 밟는 거 쾌감이 있긴 하다. 아! 없나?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나 있는 대로 와.
가고 있어. 열심히 가고 있다고. 안 뜨나? 안 뜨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카운터 치려는데 좀. 예, 무기 같은 거 들고 있는 애들은 카운터 치는 게 가능함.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건?
그니까 걔들이 때리는 순간에, 아주 찰나의 순간에 그게 떠. 그 버튼이.
뭐, 버튼 누르라고?
격투 트리거.
그렇군.
근데 이건 좀 연습을 좀 해야 될 거야.
Sorry.
아, 님!
Sorry.
근데 스토리상 어쩔 수 없는 거임. 이 길밖에 없어.
그럼 한 번 더 들어간다!
Leon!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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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
뛰어, 이거 뛰어. 그냥 뛰다가 오른쪽으로 뛰어.
Take a right up ahead.
골목에서 오른쪽으로 뛰어.
You're almost there.
오른쪽으로 뛰어, 오른쪽으로.
Keep running.
Cop car! Let's go!
형, 이거 형 잘해야 돼. 차키 잘 찾아야 돼.
내가 길 찾아야 된다고?
차키 찾아야 돼. 형이 레온이니까.
Are you sure?
키가 없다는데?
정말요? 그, 시선으로 찾아야 돼.
오케이. 조수석 박스.
No, nothing.
없어?
어디인데?
A car isn't as easy as it looks in the movie.
위에 봐봐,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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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At least the wipe.
Should we hotwire it?
Hold on. Found the keys.
X, X.
야! 야! 갔다! 아유. 이 개 같은 거!
It's clear behind us. Back up!
어떻게? 이렇게?
You buckled in?
벨트 냈냐?
Yeah.
했습니다.
그렇게 한다!
Then hold on.
됐다, 됐다, 됐다. 간다.
여기서 혹시 내가 또 조작해야 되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동이야, 자동.
오케이, 오케이.
우리 좀 테크놀로지, 오케이?
내가 드리프트 좀 했지, 왕년에.
We made it off campus. Now we just gotta get through town.
Without getting killed.
어머, 깜짝이야.
홍이!
웅기.
<laughs> 차에서 빠져나왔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죽어야 게임이 끝나는데.
뭐라고?
Leon, Helena, are you two all right?
이거 왠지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Hanging in there. But we need another way to the cathedral.
아닌가?
Well, I found an underground route that may be safer.
The sewers, huh?
이거 딱 봐도 지금 그건데, 진짜.
Great.
허브 먹어야 되냐?
안 먹어도 돼. 아, 이거는 그거야. 그 뭐지? 체력. 저기, 체력 게이지 바로 밑에 5칸이 있을 거야.
어.
그게 격투 게이지거든? 스태미나 같은 거야.
Hey! Hurry it up! This way.
어, 잠깐만. 내가 내려가자마자 바로 내려가면
응?
충돌하잖아요. 바로 내려가면 어떡해. 내가 내려가자마자.
괜찮아. 원래 남자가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
근데 왜 형이 먼저 내려오?
그러게.
Eye contact.
I'm fine.
절벽.
쥐다.
라따뚜이?
쥐가 겁나 떼걸룩처럼 허리를 저러고 가냐.
We should hurry.
커요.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야?
Not a fan of sewers?
Come on. Let's just get to the cathedral.
가자.
난 성당으로 가야 해요.
Let's get moving.
왜? 우리 왜?
We don't have much time.
가자, 가자, 가자.
Certainly got our work cut out for us.
Believe me, I know.
근데 이거 조준하면서 왜 가고 있지, 내가? 잘 팍, 잘 팍, 잘 팍.
<clears throat> 이런 걸 부수면 총알 같은 걸 준다고. Skill point.
오, 그럼 부셔야지. Skill point.
여기도 있다.
허!
난 shotgun 탄약 주네. <laughs>
부럽다.
사실 이게 그 전에 진행을 했으면은 그거 그대로 유지되는 거야.
그렇군.
Leon, Helena, we'll be at a contact when you're in there.
이미 엔딩을 한 번씩 봤기 때문에. 이 여기서 조심해야 돼.
I'm still tracking their movements.
지하철
여기 왜?
Be careful.
버튼 액션 나온다.
어?
버튼 액션 나온다. 여기 지하철.
나 여러 번 그러면 dead end는 확정인데?
그럴 것 같아.
X, Y.
카운터 개꿀. 뛰다가 조준하면 슬라이딩해. 이거 나중에 필요하다.
뭐야?
아!
Train's coming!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지금, 지금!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눌러! 버튼 그렇지! 그렇지!
AX.
그렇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여기 와 스킬 포인트가 잔뜩 있어. 애들이 죽어가지고.
어? 아이씨, 뒤에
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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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지나가면 또 온다, 지하철.
기다려. 스킬 포인트 죽고 있어. 야, 기다려.
저기 신멍이다, 신멍이.
기다려. 뭐야? 응?
댕댕이, 댕댕이.
아.
신멍이.
격투 포인트는 줄어드는데 달리기 포인트 같은 건 그런 스태미나는 통합이 된 게 아니네. 야, 댕댕이 왜 이렇게 회피가 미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였어, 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미 좀비밖에 없는 그런 지역 같은데 왜 전철은 왜 움직이는 거야?
갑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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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AX.
아, 헬레나 가슴 좀만 더 컸으면 큰일 날 뻔했다.
뭐요?
형, 형, 여기서 일단 이쪽으로 달려. 내가 있는 쪽으로 달려.
얍.
자, 달려. 싸우지 말고 달려. 총알 먹고. 자, 이쪽으로 달려.
Right away, right away.
됐다. 여기 오면 일단 안전하다. 저 새끼 빼고, 저 새끼 빼고, 저 새끼 빼고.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같은 거 던지면 되지 않아? 야, 쟤 뭐야? 혼자 불타. 고스트라이더야?
전기, 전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 절대 무조건 싸우려 하지 마. 올라와, 올라와.
야, 아, 올라왔어.
Leon!
후.
들어가, 들어가.
응? 응?
Great.
대단하군. 이 타이밍에 꺼지다.
How's that for timing?
뭐야?
아, 씨발, 깜짝이야.
Train's out too.
아.
I was blind here.
안 죽었어?
응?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이야. 문 열면 되니? 오케이, 열었어. 아니, 이거 내려가는데도 버튼을 눌러야 된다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이쪽으로 뛰어. 무조건 왼쪽으로 뛰어. 오케이?
오케이.
애들 많이 나올 거야. 저기 그림자 보이지?
어.
저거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왼쪽으로 그냥 달려.
아니.
This is a nightmare.
이건 악몽이야. 뭐야, 이 야, 나
응?
Look out! Train!
아니야, 왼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지하철 나고!
어.
아이고. 내가 있는 쪽으로 달리라 했잖아. 그래서 내가.
아니, 근데 한번 좀비한테 길막 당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른쪽으로 빠지고 왼쪽으로 가야지 했는데
안 돼, 안 돼. 무조건 왼쪽으로 빠져야 돼.
나를 치고 가시오. 오케이. 아!
아, 죄송. 왜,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오케이, 오케이.
날 쫓아와.
이래서 썩은 물이 하나씩은 꼭 필요하군.
일단, 아니, 내가 웬만하면 참가를 안 하려 했는데, 이 구간에서 어쩔 수, 안 그러면 뭐 너무 많이 죽어.
아, 여기 처음 하는 애들이 그럼 많이 죽겠다, 여기.
This is a nightmare.
아까 그 버튼 액션도 그렇고,
어. 아니, 근데 애들 막 점프하는 게 장난이 아니네. 아!
Look out!
이 개간놈.
Train!
옆으로 지나가지, 우리. 일로 갈 거야. 우리 이제 저 안으로 들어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화면이 너무 어두운데.
맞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닌데? 어디 있니? 어디로 가야 되니?
It's locked, but I could open it from the inside.
잠겨있어요.
Want to have a look around you.
저 올라오는데요.
Boost me up on top.
응?
Just don't leave me behind.
안 죽네. 와우.
나에게 올려줘야 돼. 형, 아!
뭐야, 뭔데?
일단 올려줘야 돼. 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상호작용.
오케이, 오케이.
흥!
올라가라! 빨리 해봐.
이 미친놈이!
응?
바로 앞에 있었어.
아저씨 문 열었어요.
I got attacked as soon as I
빨리 들어와.
넵.
dropped in. Keep your guard up.
충성, 충성. 어! <gasps>
아, 이럴 거면 왜 둘이.
Protect Queen!
Protect Queen. Queen.
Helena.
Queen.
헬레나. 앞에서 좀비 소리 신명나게 들린다. 살짝 열고 달리고. 왜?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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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BTS. <laughs>
Helena.
머리만 저렇게 잘려나가지 말라고. 미안.
아!
뭐야?
아!
왜 네가 맞아? 아니, 왜? <laughs> 왜 네가 맞아?
아!
아니, 미치겠네.
잠깐, 이 근처에 허브 같은 걸 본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니, 트리거 누르라고 돼 있는데 왜 그거 자꾸 트리거 누를 때마다 네가 쳐맞아?
내가 가까이 있어서 그래.
괜히 이런 건 쓸데없이 리얼하네. 응? 어우.
아!
아!
뭐야. 형 내 뒤에 있었는데 왜 맞아?
응? 몰라. 니 한번 <laughs> 하이킥 날리니까 내가 그대로 날아갔어.
여기에!